패션 매거진 하퍼스 바자 코리아가 배우 박보검과 함께한 이천이십오 한복 스페셜 에디션 커버 오 종을 공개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공예디자인문화진흥원이 추진하는 한복웨이브의 일환으로 지난해 김태리에 이어 박보검이 최초의 남성 모델로 선정됐습니다. 박보검은 다다다 한복, 무릇, 원오리진, 한복문 등 네 개 브랜드와 협업하며 제작 과정에 직접 참여했고 우아함과 실험적 감각이 담긴 한복을 선보였습니다. 촬영 현장에서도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는 훈훈한 열정이 이어졌다는 후문입니다. 인터뷰에서 박보검은 한복의 선과 멋을 어떻게 살릴지 고민하며 준비했다며 디자이너들에 대한 존경심을 드러냈습니다. 또 음악 토크쇼 더 시즌즈 마이너스 박보검의 칸타빌레 경험을 돌아보며 음악을 정말 좋아해 꾸준히 공부하고 있다며 음악에 대한 진심을 전했습니다. 연기에 대해서도 드라마 굿보이로 장르 확장을 체감했다. 앞으로 더 다양한 인물을 표현하고 싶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박보검의 커버와 사십 페이지에 달하는 화보는 하퍼스 바자 스페셜 에디션에서 화보 필름은 공식 홈페이지와 유튜브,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